리들리 대 조커. 경기 시작합니다. 벌써 파르센 모은 조커 선수입니다. 자, 지금 이렇게 되면은 리들리 불리한데 최대한 데미지를 입지 않으면서 파르센이 끝나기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벌써 65%를 87%. 네, 네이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올려치기 잡아주고, 아, 못 잡았어요. 페이탄 안 맞고요. 아무래도 조커가 빠르기 때문에 리들리가 잡기가 쉽지가 않을 거예요. 복귀 성공. 꼬리치기 나이스. 복귀방에 제대로 했죠. 이렇게 one stock 잃는 조커 선수 되겠습니다. 분명 초반에는 리들리가 좀 불리한 게 아닌가 싶었는데 후반부 되니까 갑자기 리들리가 제대로 타점을 잘 노리고 있어요. 올려치고 음파 안 맞습니다. 잡아주고 파르센. 어우, 한 바퀴 빙 돌리는 공격을 때려버리면서 조커 선수가 one stock 따냅니다. 2대2 퍼센트는 60% 정도 차이가 납니다. 잡아주고 잘 잡았어요. 반대편 날리고 복귀방해 해야죠. 복귀방해 실패. 잡아주고 때리면서 이거 맞을 줄 몰랐네. 이게 날개치기 이게 맞는다고? 이게 맞아버리면서 one stock 따내는 리들리 선수. 조커 선수 남은 선수 벌써 one stock인데 찍어버리고 뒤치기 복귀방해 실패합니다. 파르센 스톡이 아무래도 one stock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파르센 무섭지 않죠. 저돌적으로 플레이가 충분히 가능합니다. 현재 리들리 선수는 여기서 날개치기! 이번 경기 클라우드 대 리들리.
3, 2, 1, go!
잡아주고 꼬리치기.
자, 클라우드가 지금 저 기를 모으지 못하게 지금 아무래도 어느 정도 푸시를 넣어줘야 되는데, 저게 또 상대방이 클라우드가 기를 모으면 굉장히 좀 상대편 입장에서 상당히 좀 약간 쫄이거든요. 잡아주고. 아, 복귀방해 하려고 했으나 복귀 실패하면서 깨물기. 리들리 복귀 성공. 기 거의 다 모았죠? 자, 이제 기를 다 모은 상황에서 복귀하는 곳을 때렸으나 리들리가 조금 타이밍을 두고 복귀를 했기 때문에 데미지를 맞지 않았습니다. 음파 안 맞고요. 잡아주고 날립니다. 그동안 기를 모으고 있는 클라우드 선수 어느새 벌써 반 이상 모았습니다. 리들리 땅으로 긁으면서 반대편으로 던져버리면서 one stock 따냅니다. 현재 3대2. 자, 남은 퍼센트가 얼마 없기 때문에 클라우드 지금 많이 때려놔야 됩니다. 그래야지 격차를 벌릴 수 있거든요. 잡아주고 반대편. 잘 피했어요. 자, 과연 리들리 선수 복귀 성공합니다. 복귀 성공. 156%인데 잘 버티고 있습니다. 175%. 아, 여기서 과연, 아, 역시나 여기서 복귀 실패하면서 2스톡 대 2스톡. 퍼센트는 50% 정도 차이가 나는데 리들리가 조금 더 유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여기서 클라우드가 실수를 하면 안 되죠. 여기서 실수를 해버리면은 승산이 확실히 줄어드는데 벌써 one stock 남은 클라우드 선수, 과연 리들리 패치를 할 수 있을 것인가? 불꽃 내려 꽂으면서 한 번 더 내려 꽂는 클라우드, 위로 올려치기까지 잡아주고. 리들리 지금 현재 116%입니다. 야, 이거 자칫하다가는 클라우드한테 질 수도 있으니까 리들리 지금 긴장해야 되거든요. 141% 대 28%. 스톡은 one stock 차이 나고 있는 가운데 잘 찔렀어요. 내려찍기 나이스. 올려치기. 한 번 더 올려치면서 리들리 선수 승리합니다.